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41장 1절에서 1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의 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드라마의 이야기를 이끌고 가고 계심을 발견해야 합니다. 한 사람의 꿈은 바로의 꿈이고 또 한 사람의 꿈은 술 맡은 관원과 또 떡 맡은 관원의 그 꿈 이야기가 다시 회상되어집니다. 그 사이에 2년이라는 시간이 존재하는데 그 2년 동안 하나님은 한 가지 일을 하십니다. 요셉을 낙심시키는 겁니다.
요셉이 꿈꾸는 자였는데 요셉에게 어떤 마음이 들었냐 하면, 저 술 맡은 관원의 꿈을 내가 잘 해석해줬고 성취됐어요. 떡 맡은 관원의 꿈을 해석하고 또 성취되었어요. 이 술 맡은 관원에게 있어서 이 옥에 갇혀 있을 때 잠시 동기생이 됐던 이 히브리 청년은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자구나, 신통한 자구나, 이런 마음으로 그 옥에서 나갔는데, 술 맡은 관원이 그 애굽이라는 큰 제국에 그 바로의 곁에서 그 일을 감당할 때 얼마나 분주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아마 자기의 시간이 자기의 것이 아니었겠죠. 늘 바쁜 일상에 또 나라의 중요한 모든 사안들을 왕과 논의하고 비서실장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느라고 분주했을 겁니다. 그에게 있어서는 나의 생명의 은인과 같은 그 청년을 잊어버리기에 너무나 쉬웠죠. 오늘 우리도 오늘 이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잊혀진 자로, 남겨진 자로, 나는 버려진 자로, 실패한 자로, 소망이 없는 자로 내어버릴 때가 있는데 그때가 정말 꿈이 필요할 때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꿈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응답해 주실 때는 많은 사람들이 꿈을 잃어버리고 살아요. 그 현실에서 분주하게, 그 현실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 누리고 사느라 정말 우리를 향한, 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꿈은 다 잊어버리고 그냥 열심히 사는 거죠. 바로가 꿈을 꿉니다. 어느 날 바로가 꿈을 꾸는데 두 번의 꿈을 반복해서 꾸었기 때문에 이 꿈은 하나님께서 확정하신 꿈이었어요. 요셉도 꿈을 꿨었습니다. 그때도 요셉이 두 번을 같은 꿈을 꿨어요. 다른 이야기로 동일한 메시지를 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드러납니다. 사실은 이 요셉이 꾸었던 꿈과 이 바로 왕이 꾸었던 꿈이 동일한 꿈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것. 여러분, 우리의 꿈과 하나님의 꿈을 우리는 착각해요. 요셉을, 저도 우리 교회 청년들의 그 마을 이름을 꿈꾸는 요셉이라고 지어드렸습니다. 왜요? 청년의 때를 사는데 꿈꾸는 사람이 되라고. 여러분, 근데 우리 청년 때에 가장 꿈을 잃기 쉬운 시기입니다. 현실에 부딪혀 보면 쉽지 않아요. 세상이 이렇게 힘든 곳이구나. 그전에는 부모님의 그 날개 아래서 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보호해주고 안전하게 좀 투정을 부려도 괜찮고 실패해도 괜찮고 쓰러져도 괜찮고 아파도 괜찮았어요. 근데 청년이 어떤 시기냐 하면 이제 세상에 나 혼자 나아가서 홀로 서기를 배우는 때예요. 집에서는 공주님 왕자님이었는데 직장에 나가면, 세상에 나가면 그 치열한 경쟁 가운데 출발선상에서 딱 달렸는데 벌써 출발이 달라요. 그래서 절망하기도 해요. 그래서 많은 지금 청년들이요, 꿈을 꿔야 하는데 꿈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하는 게 그냥 게임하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요. 그 꿈을 이루기에는 너무 불가능해 보이니까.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꿈이 어떻게 성취되어지는가를 하나님이 펼쳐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꿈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요셉은 아주 어렸을 때 그 꿈을 꿨습니다. 자기가 꾼 꿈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어젯밤에도 꿈 꾸셨을 겁니다. 지금도 새벽에 꿈이 제일 생생하게 기억이 나실 때예요. 어쩌면 그 꿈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꾸었던 그 꿈은 오늘의 현실과 너무 상관이 없는 꿈이죠. 꿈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꿈은 오늘 우리의 오늘의 삶과 아주 연관이 많습니다. 내가 지난밤에 꾸었던 그 꿈은 혹시 잊혀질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꿈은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꿈을 꿈꾸며 살아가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은 꿈꾸었던, 그래서 꿈꾼 것을 이야기해서 불행해진 인생이죠. 여러분, 요셉의 인생에 두 가지 키워드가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옷이고 하나는 꿈입니다. 하나님이 그 옷과 꿈을 가지고 요셉의 인생의 전환기 때마다 요셉이 어떻게 되냐 하면 처음에 출발이 좋아요. 막내지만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차별 대우를 받는, 그래서 채색 옷을 입고 자라는 아들로 이 요셉을 어린 시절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결국 그것 때문에 불행해지죠. 채색 옷 입고 사느라고 너무 좋아서 맨날 사탕 입에 물고 살았는데 형들의 잘못을 고자질하고 꿈 이야기를 하고 하여튼 형들이 미워할 짓은 다 했어요. 그러니까 형들이 이 막내가 너무 미워서 어느 날 기회가 오니까 죽이려고 했고 옷을 찢기를 원했던 것이죠. 근데 요셉의 인생에 전환기가 올 때마다 옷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 옷이 그 요셉의 인생의 상태를 계속 표현해주고 정체성을 알려주는 것이죠. 채색 옷을 입었던 부잣집 막내가 노예가 되죠. 노예의 옷을 입고 사는데 그래도 살만했어요. 거기서 성공하거든요. 형통하거든요. 근데 또 위기가 와요. 너무 잘생겨서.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계속 매일 집요하게 유혹을 하니까 또 그거 피하느라고 자기 옷 벗어놓고 도망쳐요. 근데 그 옷이 또 증거가 돼서 더 밑으로 내려가면 노예에서 죄수로. 여러분, 부잣집 아들에서 노예가 됐다가 노예에서 죄수가 됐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점점 이 옷이 바뀌는데 다른 옷을 입었는데 채색 옷, 노예의 옷, 그리고 죄수의 옷을 입었는데 점점 망하는 거죠. 옷을 계속 갈아입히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 인생의 위기가 계속 나타나요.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는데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잊혀진 자가 되었을 때, 그 하나님의 때는 2년이 지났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시간의 주관자이시고 역사의 히스토리를 써나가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왜 2년이라는 시간을 두셨을까? 이 요셉의 자기의 마음 가운데 부탁한 게 있었거든요. 정말 꿈밖에 남지 않았던 그 감옥에서 그 꿈꾼 거 해석해 줘가지고 이 술 맡은 관원이 내가 보기에는 두 사람이 다윗과 요나단이 같이 약속하지 않았을까. 정말 감격해서 이 술 맡은 관원이 진심으로 약속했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든 나가서 해볼게. 이 요셉은요, 그 술 맡은 관원의 말을 붙잡고 2년 산 거예요. 하나님의 꿈을 붙잡고 2년을 산 게 아니라. 그래서 성경은 정확하게 그때의 상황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잊었더라예요. 그 약속을 잊었더라. 그 요셉은 완전히 잊혀진 자가 되어지는 그 시간 2년 동안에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는 겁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이 거기에서 주시는 우리에게 메시지가 뭐냐 하면, 술 맡은 관원과 약속했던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의 꿈이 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부질없는 꿈이에요. 사람과 한 약속들. 우리는 그 꿈을 잃어버렸다고, 그 꿈이 깨어졌다고 마음 아파하고 못 살겠다고 하고 막 죽으려고 해요. 정말로. 그럴 필요 없는 겁니다. 하나님 그걸 기다리시는 거예요. 너의 헛된 꿈이 사라지도록. 사실은 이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는 그가 채색 옷 입고 하나님의 꿈을 꾸었던 그 시절을 항상 생각하며 살았을 거예요. 그때가 좋았지. 왜요? 점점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좋았던 시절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요셉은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꿈 때문에 다시 신분이 바뀌어서 옷을 오늘 본문에 보면 14절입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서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 앞에 들어가니, 그냥 바로 앞에 들어가는 거죠, 죄수가. 그래서 술 맡은 관원이 생각했던 그 나의 허물을 기억하나이다 왕에게 이렇게 말하고, 그때 내가 우리의 허물 때문에 옥에 갇혔을 때 왕이 우리를 그 옥에 넣으셨을 때 내가 꿈을 꾸었고 그 꿈이 성취되어서 내게 그 반전을 이야기해줬던 히브리 청년이 이제야 기억납니다. 왜요? 지금 바로가 꿈을 꿨어요. 그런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바로가 꿈을 꾸고 이 술 맡은 관원이 자기 꿈 이야기를 통하여서 기억나게 한 한 사람, 그 요셉이라는 히브리 청년을 다시 불러올 때 성경은 굳이 거기에 옷을 갈아입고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이 요셉의 인생을 기록하게 하실 때 이 두 가지가 키워드예요. 꿈과 옷. 옷을 또 한번 갈아입은 거죠.
왕 앞에 서기 위해서 합당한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이미 왕은 술 맡은 관원의 이야기를 듣고 이 요셉이라는 히브리 청년을 죄수로 보지 않고 꿈을 해몽하는 아주 영적인 능력이 있는 특별한 사람으로 대우해 준 거예요. 신분이 바뀐 겁니다. 옷을 갈아입게 된 것입니다. 다시 왕 앞에 서기에 합당한 옷으로 갈아입은 자가 되어지고요. 이 요셉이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면서 오늘 첫 마디가 뭐냐면, 이전에 술 맡은 관원 또 떡 굽던 그 관원에게 해석을 할 때는 요셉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이 꿈의 해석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근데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할 때는 요셉이 이렇게 얘기해요. 걱정하지 마시라고 15절에. 16절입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동일한 메시지이지만 하나가 차이가 있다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해석을 해줄 것이다 라고 말하는, 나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고백은 동일하지만 이미 요셉은 그 꿈도 알고 해석도 알고 있었어요. 이게 좋은 일이에요, 지금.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여러분, 다니엘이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되거든요. 그때도 그 꿈도 얘기해 주지 아니하고 느부갓네살이 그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요. 그 꿈 얘기해 주면 너희가 임기응변으로 얘기할 거 내가 다 안다. 그래서 진짜 영험한 사람은 지금 내가 꾼 꿈도 얘기해야 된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술사들을 다 죽이려고 할 때 다니엘이 아, 왜 이렇게 급하시냐고. 내가 하나님께 묻고 오겠다고. 그리고 그 꿈도 얘기하고 해석도 얘기하죠. 하나님의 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냥 개꿈은 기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꿈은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하도 이렇게 하나님의 꿈이 아닌 꿈을 많이 꿔봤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이 이미 그 꿈에 대해서 별명을 하나 지었더라고요. 개꿈이라고.
여러분, 우리도 개꿈을 꾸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냥 내 헛된 꿈이에요. 그 헛된 꿈, 하나님의 꿈이 아니라 내가 그냥 바라던 꿈, 그게 뭐냐 하면 그 술 맡은 관원과 약속했던 그거 붙잡고 사는 꿈이에요. 이거 개꿈이에요. 하나님은 그 개꿈은 잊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꿈을 기억하고 살라고. 또 한편으로는요, 하나님께서 그 꿈을 성취하실 때, 함께 하실 때 요셉의 옷을 바꿔가면서 인생의 모든 여정을 함께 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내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가 내 꿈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개꿈입니다. 이게 제가 표현이 좀 좋지 않아서 죄송한데 이것이 하나님의 꿈과 대비되는 우리의 꿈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좋은 옷 입고 있는, 채색 옷 입는 게 우리의 꿈이거나 이 바로 왕 앞에 왕궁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옷을 입는 그것이 우리의 꿈인 줄 알고 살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안타까운 것. 그래서 이 요셉의 인생 가운데 이 두 가지 복선, 키워드, 옷과 꿈이 함께 병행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꿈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 어린 시절에 하나님이 꾸었던, 꾸게 해주셨던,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하나님이 그 역사의 주관자로서 하나님이 그 인생과 이 시대에 이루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신 것. 그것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높은 산에 오르기도 하고 깊은 계곡에 내려가기도 할 겁니다. 우리는 때로는 채색 옷을 입기도 하고 왕에게 들어가서 알현하기에 합당한 옷을 입기도 하고 노예의 옷을 입기도 하고 죄수의 옷을 입기도 해요. 그러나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꿈꾸게 하시고 꿈을 이루게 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만약에 이 현실을 잊고 맨날 꿈 얘기만 한 사람을 우리가 몽상가라고 그럽니다.
그 사람은 꿈 속에서 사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 꾸는 사람은 이 땅에 우리가 발 디딛고 살아가고 우리가 경험하는 그 인생의 여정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꿈 때문에 그 인생의 여정을 넉넉히 꿈꾸는 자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헛된 꿈을 꾸는 사람은 잘못된 꿈을 꾸거나 쫓아다니거나 아니면 이 땅에서 현실적인 삶을 그냥 외면하고 그냥 술 마시고 잊고 살고 싶은 모습으로 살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 꿈과 오늘의 우리의 현실이 하나님이 원래 원하셨던 모습으로 이루어지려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오늘을 그 꿈을 향하여 달려가는 모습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꿈은 우리의 현실을 인도하는 동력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꿈이 필요해요. 그 꿈이 없으면 그냥 매일 꿈도 없이 매일 반복되어지는 분주한 삶 가운데 열심히 살기는 사는데 기쁨도 없고 소망도 없어요. 그리고 그냥 우리의 꿈이 언제부턴가 내가 무슨 옷을 입고 사는가에 달려있는 것으로 바뀌고 변질됐어요. 하나님의 꿈을 꾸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이 꾸었던 꿈과 바로가 꾸었던 꿈이 동일한 거예요. 그 꿈은 뭐냐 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꿈은 오늘 이 요셉이 꾸었던 꿈과 지금 우리가 꾸어야 할 그 꿈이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합니다. 여러분, 그 요셉이 꾸었던 꿈을 형들은 오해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가운데 서 있는데 볏단 10개가 내게 절하더이다. 내가 이렇게 서 있는데 별 10개가 내게 절하더이다. 그 은유법에서 형들이 다 듣고 기분이 나빴어요. 너 네가 막내인데 우리가 너에게 절하는 삶이 되겠냐. 근데 하나님의 꿈을 해석을 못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 막내였던 요셉을 세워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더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모습을 꿈꾸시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 요셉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사람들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이 땅에 있는 이 세상에 있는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무릎 꿇고 경배하는 것, 그리고 구원을 얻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꿈을 내려놓으시고 헛된 꿈 쫓지 마시고 하나님의 꿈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갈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꿈 꾸시는 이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또 함께 기도할 제목들 나누겠습니다. 우리